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삼성SDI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캐즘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바이든 후보 사태 충격 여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만 이런 게 아니라요. 지금 어떻게 차트가 이렇게 똑같은지 모르겠어. 엘지화학도 똑같, 봐봐요. 진짜 똑같죠? 예? 나노 신소재는 좀 달라. 왜냐면 이제 소재이기 때문에. 음. 음, 뭐 <laughs> 거의 저 똑같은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왜? 이게 지금 바이든이 사퇴하고 나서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그만큼 이제, 어, 높아진 거잖아요. 이제 높아진 건데, 이 친구들이 막 그렇게 강력하게 상황을 만들어 가면서 어, 뭐 이차전지 흐름을 뭐 해나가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트럼프와 이제 미국 상하원이 만약에 공화당, 공화당으로 이제 바뀌게 되면요, 이차전지가 도로 아미타불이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그 부분이 제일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어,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빠르게 반등될 것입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어, 강력한 어떤 그런 이제 좀 긍정적인 빠르게 반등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사실 별로 없다고 봐요. 예. 다, 그러니까 회사의 어떤 그런 기업의 가치, 뭐 이차전지 산업에 대한 가치 이런 게 완전히 부정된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진 않고요. 그렇게 될지도 모른다는 공포감이 지금 현재의 삼성SDI 주가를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한다면 저는 오케이입니다. 그건 맞지. 어. 네, 그렇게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싶고, 앞으로의 흐름도 막 그렇게 꽤나 이렇게 좋은 흐름이 안 나올 수도 있다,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 우리가 그려낼 수 있는 부분은 이차전지 흐름밖에 없어요, 사실. 네. 이거는 트럼프라고 하더라도, 트럼프가 왕이, 트럼프가 설령 왕이라고 하더라도 이차전지 흐름을, 어, 자기 멋대로 이렇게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음, 그 부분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나쁘게 생각할 것도 없고요. 예, 그래서 오히려 담대하게, 담대하게 현 상황을 인정하고, 그래, 어, 뭐 너네들이야 뭐 그렇지 뭐, 근데 어쩌라고 하는 식으로 이제 하면서, 어, 다가가기만 하면, 예, 저는 뭐 이렇게 나쁘게 생각할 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